바울은 성경에서 두 개의 이름을 갖고 있다. 하나는 사울, 다른 하나는 바울. 혹자는 사울은 큰 자를 의미하고 바울은 작은 자를 의미한다고 알고 있지만 이것은 오해다. 사울이라는 이름은 베냐민 족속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사울왕의 이름을 딴 유대식 이름이고, 바울이라는 이름은 당시 가장 큰 제국이었던 로마에서 사용된 헬라어식 이름이다. 신약성경 속 바울 서신은 총 열세 개다. 신약성경은 총 스물일곱 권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신약성서의 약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다. 그러나 현대 신학학자들은 연대적, 과학적, 문체적 분석을 바탕으로 바울이 직접 쓴 성경을 일곱 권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나머지 성경 여섯 권은 바울의 제자들이 바울의 의도를 담아 작성한 것으로 추정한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소지한 사람은 매우 귀한 대접을 받았다. 그 중에서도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로 태어난 사람들은 그야말로 다이아 수저였다. 그런데 비싼 값으로 돈을 지불하고 로마 시민권을 얻은 천부장 앞에 잡혀온 바울이 신문을 받으면서 한 말이 바로 나는 날 때부터 로마 시민이었다. 이 말에 천부장과 그의 부하들이 그를 함부로 결박했다는 사실에 두려워한다. 또한 로마인은 로마 재판장에 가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었기에 바울은 로마 재판을 신청하고 황제를 만나기 위해 로마로 가게 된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너무나도 섬세하고 예민하게 지켜내는 사람들의 분파를 일컫는데 사두개파, 에세네파와 함께 유대교의 삼 대 종파 중 하나다. 엄격한 율법주의를 통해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바울도 있었다. 그들은 율법 준수와 신앙의 모범생으로 유대인들의 큰 리스펙을 받았으며 회당 조직을 통해 유대 사회에 큰 영향력을 행사했다. 특히 바울은 당대 유대인의 최고 스승이었던 랍비 가말리엘의 제자였다. 바울은 사도 중 유일하게 예수님을 직접 대면해 보지 못한 사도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을 잡아들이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던 길 위에서 밝은 빛 가운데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하며 회심하였다. 바울은 전도자로 살아가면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했던 능력의 사도였다. 그럼에도 정작 자신은 평생을 안질과 여러 개의 고질병으로 고생하였다. 바울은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육체의 가시라 부르며 하나님 앞에서 그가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다. 바울의 사 차에 걸친 선교 여행을 통해 곳곳에 교회를 세웠다. 일 차 선교 여행은 이 년에 걸쳐 이루어졌다. 이 차 선교 여행은 갈라디아 지역 방문, 그곳에 교회를 세우는 여정으로 장장 삼 년에 걸쳐 이루어졌다. 무려 사천오백 킬로미터에서 오천육백여 킬로미터를 여행한 이 여행에서 유럽 지역에도 복음이 처음 전해졌다. 삼 차 전도여행은 안디옥에서 출발하여 갈라디아를 거쳐 아시아의 에베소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을 잠시 방문하였고, 이 여정은 예루살렘에서 체포되며 마무리된다. 삼 차는 이 차 전도 여행이 끝난 지 불과 몇 개월 지나지 않아 시작된 자그마치 오 년에 걸친 여행으로 육천이백여 킬로미터의 광대한 지역에 복음을 전한다. 이때 그의 나이가 오십이 세로 추정된다. 에베소 교회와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 때 세워졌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울 뿐 아니라 성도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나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그들을 위해 서신을 보내고 직접 찾아가 권면하며 기도해주는 일을 계속했다. A to Z 케어 서비스 제공. 일 차 선교여행은 바나바와 함께 떠났다. 요한도 시작은 함께 했으나 버가에서 헤어졌다. 이때 주목할 만한 점은 최초의 이방 교회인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가 첫 번째로 선교사를 파송했다는 점이다. 이 차 선교여행은 여전히 연약한 이방 교회들을 돌보기 위해 실라와 함께 출발한 여행이었다. 디모데도 조력자로 삼는다. 자색 옷감 장사였던 루디아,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이때 만나게 된다. 삼 차 선교여행에서는 누가가 동행했다. 돌레마이에서 집사 빌립과 그의 딸들도 만났다. 처음 떠났던 일 차 선교여행에서는 바나바가 주축이 되어 바울이 돕는 형식으로 선교회를 진행했다. 그러나 이 차 선교여행을 앞두고 팀원을 꾸리는 문제로 서로 충돌하게 된다. 바나바는 일 차 때 함께였던 마가 요한도 다시 데려가기를 원했고 바울은 일 차 선교여행을 중도 하차한 요한을 데려가지 않으려 했다. 요한을 한번 등 돌린 사람으로 못마땅하게 보고 다시 기회를 주지 않았던 것이다. 결국 그들은 팀원이 마음에 안 들어서 심하게 싸우고 서로 갈라졌다. 그러나 후에 마지막 편지 디모데의 후서에서 요한을 자신에게 데려올 것을 청하는 대목이 등장한다. 이것은 요한이 추후 바나바와 얼마나 열심히 사역하였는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바울이 자신의 젊은 시절의 실수를 인정하고 요한을 받아들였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엄청 많이 죽을 뻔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바울은 옥에 갇히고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배가 파손하여 포류하였으며 이 중 한 번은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다고 고백한다. 여행 중에 만난 위험은 물론이고 굶고 목마르고 춥고 헐벗었으며 생고생을 했다고 말한다. 이 모든 것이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다. 당시 바울이 세운 교회 안으로 영지주의 이단들이 몰래 들어와 사람들을 선동하고 잘못된 복음을 전하였다. 바울은 매우 분노하여 성도들을 향해 영지주의 이단들에게 속지 말 것을 여러 차례 권고한다. 뿐만 아니라 율법주의자들 또한 경계했다. 바울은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려는 복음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고 그의 최종 목적지는 서바나였다. 당시는 지금처럼 지리학이 발달하지 못한 시대였기에 바울이 생각하는 땅끝은 서바나였기 때문이다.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 신자들과 식사를 하다가 예루살렘으로부터 파견된 다른 유대인 신자들이 찾아오자 곧 이방인 신자들과의 교제를 그만두고 자리를 피하는 일이 일어났다. 이 일에 대해 바울은 공개적인 책망으로 베드로의 실수를 지적한다. 이 사건을 미루어 알 수 있듯이 바울은 이방인 선교와 율법의 세부 규정에 있어서 베드로보다 좀 유연한 태도를 취했다. 로마에서 기독교를 전하다 네로 치하에서 순교했다. 공교롭게도 베드로 또한 같은 날에 순교한 것으로 전해진다. 에이디 육십칠 년 봄, 바울은 이시명에서 사형을 선고받고 선고 후 이, 삼 일 만에 형장으로 끌려갔다. 규정에 따라 참수 전에 채찍에 맞았으며 베일로 눈이 가려진 채 목이 잘렸다.